그럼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에서 왕국 복음, 아니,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은혜의 복음 전하라고 하셨는데 제자들이 초반기에 왕국 복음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거부하니까 할 수 없이 은혜의 복음 전하기 시작했다? 킹제임스 성경 진영에서 이렇게 가르친 사람도 있어요. 한국에서. 주로 한킹이랑 표준킹 쓰는 분들이 그렇게 가르치죠. 이제 럭크만 목사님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요, 성경을 미안한 말이지만 잘못 분별한 겁니다. 처음부터 사도행전에서 은혜의 복음 전했어요. 왕국 복음 전한 적이 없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우리 뒤에서 보겠지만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믿고 침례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님을 받으라. 이게 왕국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행위구원도 아니고 왕국 복음도 아니에요. 왕국 복음이 또 그 행위구원과 관련이 있습니까? 성경에 행위구원이 나오나요? 율법의 행위로는 어떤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수 없다고 성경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행위 구원은 없습니다. 구약 시대나 환란 시대나 행위 구원은 없어요. 행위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